들려?
응.
영상 키지 마. 녹화되고 있어.
뭐라고?
아니야. 안 나왔어. 안 나왔어. 걱정 마. 야.
응?
오케이. 방 10개. 아니야, 방 열어져 있어. 들어와봐. 렐루 말고 플레이 버튼 눌러가지고. 녹화는 순조로워. 안 들어오냐?
잠시만.
야, 시끄럽게 하지 마.
그 보통 서버 열리면은 초록색으로 이름 뜬다, 아이가?
아니, 맨 밑에 들걸? 플레이 들어가가지고.
안 뜨는데?
맨 밑에. 와이파이 연결했냐?
위에 World on Wi-Fi 해가지고
그거 들어와. 도끼를 만들고.
Could not connect to server. Try again.
다시 해. 뭐야, 이게? 와이파이 장애인가? 잠시만.
Locating server에서 안 넘어간다.
미안! 내가 서버를 닫아놨어. 미안. 열었어.
아이씨.
<laughs> 뭐야, 이게. 아, 미안해.
그래, 이래 돼야지. 아, 나.
미안해. 나의 큰 실수야.
내가 노려치면 어떻게 돼?
여기서 엄청 시끄럽게 들리겠지? 녹화하면 될 거야, 아마. 틀지는 마. 내가 틀고 있으니까. 야, 팬소리. 야, 팬소리. 널 틀지 마, 임마. 컴퓨터 팬소리 너무 심해.
바탕화면에 있는 거 두 개 틀어라.
어?
바탕화면에 있는 거 두 개 틀으라고, 형 컴퓨터.
두 개?
에일리 거하고 내가 다운받아놓은 거하고.
야, 아, 그거 틀면 저작권 걸려서 안 돼. 어디야? 아, 양.
진동 어디 있을까?
설정 들어가가지고 없나? 설정이 없나?
진동이 영어로 뭐지?
Vibrate. Vibrate.
아씨, 확 그냥.
없나?
덤비네.
아니면 넥서스라던가.
스카이프 안 걸려있잖아.
깔면 되지.
귀찮잖아.
아, 여기 땅이 안 좋다. 집 지을 데가 없네.
저기 올라가봐라. 좁은데?
아, 몰라. 대충 지어.
문도 없나?
<laughs>
아까 조합박스 어디 있노?
그거, 아, 매일 만들어줄게.
형 어차피 조합박스 그 누르면 막 나오잖아.
그냥 그거 쓸까? 조합 모드.
나한테 저기가 안 되나?
모두 줄까? 근데 너 런처 없잖아.
뭔 런처?
블록 런처.
어?
블록 런처. 야, 그냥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.
뭔데 그건?
내가 다 만들어줄게. 다이아 full set?
그래? 어?
다이아 full set 만들어줄까?
어.
칼, 삽, 곡괭이, 호미, 어?
사슬.
갑바는 필요 없지?
필 방향 다도.
알았어.
음식도.
케이크 이빨 넣어주지. 창고에 있어.
오, 와우.
자, 착용샷. 좋아, 좋아. 칼도 들고. 좋지. 아, 야, 이 새끼. <laughs> 그럴 줄 아이.
만세!
야. 뒤지실래요? 누구는 칼 없어서 못 만드는 줄 아나. 좋은 방법이 떠올랐어. 모습을 드러내어라, 오르골씨. 널 처단시키고 내가 돌아왔다. 아, 진동. 너 어디 숨었냐? 밤이 된다.
아, 뭐 TNT인데.
너 잡으려고 TNT를 사왔지. <laughs> 야, 아니다. 좋아, 일단 영상 녹화는 여기서 끝낼게. 용이 너무 커져가지고 나중에 시간이 많이 걸려, 업로드에. 끈다!